왼쪽 팔은 약간 깁스한 느낌으로 들고 가시는데 양팔을 같이 리듬을 맞춰줘야 다리의 리듬도 같이 맞춰갈 수 있기 때문에 양팔 양다리의 리듬을 맞춰서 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은 천천히 뛰는 거다 보니까 보폭이 짧게 가는데 조금 더 다리 들어주면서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히려 다리 롤링은 엄청 나쁘신 건 아닌 것 같은데 상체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. 이제 빨리 뛰려고 할 때도 양옆으로 이렇게 팔을 치면서 가는 부분이 있어서 상체의 힘을 좀 빼고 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보폭이 키에 비해서 너무 크게 가려고 하셔서 이렇게 뛰고 나면은 관절에 부담이 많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처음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나 초보 러너분들은 보폭을 조금 더 작게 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